얼마예요?
30만 원인데요?
30만 원이요?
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잔디머리 염색 공약 들어가면 Let's get it. 자, 여기 미용실인데요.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초록색으로 염색돼요? 미용실이 좀 허름하네요.
네, 여기서 30년 됐어요.
아, 30년 하셨어요?
네.
와, 에어컨도 진짜 오래. 와, TV 뚱뚱한 거 봐. 와, 약간 그 응팔의 미용실 세트 같은데요?
이게 6%짜리야?
이건 제 커피인데요. 좀 이상한 분이시네요. 어? 김진짜 좋아하세요?
예, 김진짜 팬이에요.
아, 김진짜. 제가 김진짜인데요?
예, 그래요?
네.
반가워라. 아유.
손흥민 선수 득점왕 축하드립니다. 정말 초록색으로 염색해보고 싶었는데 이런 기회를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라와.
자, 갑니까?
예, 갑니다.
이게 뭡니까? 탈색입니까?
예.
머릿결 많이 상해요?
상하지.
아, 정말 정말 행복하네요.
예. 멜라닌 색소를 다 빼는 거예요.
원장님 굉장히 나긋나긋하시네요.
김진짜를 만나서 그러나 본데?
아, 그래요? 소리 지르시는 것만 봐가지고. 뭐야 이거?
개인차가
<gasps> 여러분, 와, 이거 옛날에 노랑머리, 야, 이거 대박인데 이거?
가루를 진하게 타가지고
연예인인데 이거?
찬물로 감아도 돼.
아니, 찬물로 감겨준다고요? 여기 미용실 서비스가 엉망이시네.
따뜻하게 해줘. 빨리 와, 얼른.
엄마, 아니, 찬물 아니에요.
아니야, 됐어, 알았어.
아니, 찬물 아니야 진짜. 아이씨, 찬물이잖아요. <laughs> 보일러 키는 척. 따뜻해지네. 아, 나 보일러 키는 척 한 줄 알았네. 너무 뜨거운데요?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여기 뭐 아니면 도야 여기는. 아우. 와. <laughs> 우와, 여기 왜 이렇게 노래? 우와. 아, 근데 좀 잘생겼는데? 아니야? 아닌가? 좀 멋있는데? 연예인인데?
응, 그 가수들.
어? 바로 데뷔해도 되겠는데?
여기는 이제 짧으니까 여기 열이 많으니까
알았어요. 그 얘기 몇 번 합니까?
삥 돌려서는 밝고, 응?
다시 태어나면 지금의 남편분이랑 결혼하십니까?
아하! 그런 소리 하지 마.
<laughs> 어? 아, 멋있는데?
이러고 댕겨 염색하지 말고. 근데 초록색으로 해야 된다면서.
아, 초록색을 해야죠. 우리 구독자분들과의 약속인데. <gasps> 별짓을 다 한다. 유튜브 하니까 참. 그죠? 예? 엄마 나 이런 유튜브 하면서 살 줄 알았어요? 몰랐어? 아니 따뜻하게 따뜻하게 제발 제발 따뜻하게 따뜻하게요. 아우 차가워. 아우 차가워. 아 차가. 공개하겠습니다. 와. 오, 잔디 색깔인데?
응? 한참 갖고 있어. 이렇게 힘들겠는데 바로 하지 말고 그럼 우리
자기 머리 아니라고 이러고 어떻게 밖을 다녀요. 관종도 아니고. 엄마 관종이 뭔 말인지 알아요?
관종?
관종. 힌트. 관심.
관심이 끝났다 이거야?
아 <laughs> 관심 종류? 관심 종자라고.
관심 종자?
관심 어그로 끌라고. 어그로는 뭔지 알아요, 엄마?
억지로. 일부러?
어그로 끈다.
많이. 응? 많이.
자, 여러분들 공약 이행했습니다. 이렇게 이거 어디 못 다니겠다. 빨리 집에 가야지. 아, 씨, 사람들이 다 쳐다보네. 씨. 아, 미치겠다. 어우, 창피해. 포켓몬에 나오는 빌런 같지 않아요? 아우, 주원이가 아빠 못 알아보면 어떡하나. 수연아. 응? 아빠 머리 어때? 노답이야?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반응 좀 찍어도 됩니까? 어머니 반응 좀. 어머니 반응 좀. 어머니 반응 좀 찍어도 됩니까? 주원아. 아빠 머리 어때? 주원아, 아빠 머리카락 어때? 어? 답 없어? 응?
진짜 잔디 같다.
잔디 같지?
어.
잘했지? 나 사실 이제 아까 속이 좀 과식해가지고 활명수를 너무 먹고 싶었어. 그래서 끝나고 편의점 가서 활명수 살라 그랬는데 못 가겠는 거야.
모자 쓰고 가야지.
제가 부끄러우십니까, 어머니? 제가 부끄러우십니까? <laughs> 끄덕 끄덕.
찍지 마.
자, 그러면 공약 이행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입 조심하시고요. 안녕.
아빠 위로해줘. 아빠 창피해. 주원이가 계속 울어. 불량 아빠지, 불량 아빠. 아빠 머리 이상해. 어이구, 아빠 머리 이상했어. 이상한 사람이 목욕을 시켜주고 있어. 어이구, 그쵸, 그쵸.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